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맹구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질려 주거라. 옳지. 오른발이 잘한다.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오른발이 뭐였어요? 쿵. 왼발이 뭐였어요? 자, 옳지. 다음 주에도 물어볼 거예요. <laughs> 다음번에 또 물어볼 거예요. 오른발이 뭐였지요? 쿵, 짝, 짝. 한번 오른발 몇 번? 두 번. 왼발 몇 번? 두 번. 오른발 두 번 하고 왼발 두 번 할 거예요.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이거 쿵쿵 공 잘 돌아가요? 공 잘 돌려. 오, 종태 씨 잘 돌리네.
기계가 잘 돌아가요.
네, 기계 잘 돌아가요. 셋, 넷, 다섯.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도 한번 가볼까요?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한번 가볼까요? 배 내밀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 크게 쉬고. 옳지. 한 번 더 숨 크게 쉬어볼까요? 옳지. 자, 이번에 오른손 요렇게 한 장. 옳지, 옳지. 팔 쭉 뻗고. 자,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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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도, 반대손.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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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손가락에 조금만 더 힘줘볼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깍지 끼고 꽉 눌러볼까요? 자, 누가 터줄까나? 힘이 누가 좋을까나? 현우 어르신이 어이구, 터지겠다, 이거. <laughs> 우리 남자 어르신이라고 역시 힘이 좀 세긴 세다, 그죠? 자, 희생 어르신도 한번 요렇게 한번 잡고 꾹 눌러볼까요? 옳지. 자, 꾹! 옳지. 셋, 넷, 힘 꽉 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쭉, 셋, 넷. 자, 요렇게 공 찌그러지게 그대로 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자, 머리 위로. 셋, 넷, 다섯. 공 계속 찌그러지고 있어야 돼요. 여덟, 아홉, 열. 자, 기복지 하나, 옳지. 둘, 셋, 옳지. 넷, 다섯, 한 번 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아홉, 열.
바로. 오, 진짜 잘하시겠어요. 받고, 옳지. 내 거 주고, 네 거도 받고, 내 거 주고, 네 거 받고, 둘, 셋, 옳지. 넷, 다섯, 여섯, 옳지. 일곱. 탕 던져 탁 받을 거예요. 네, 선생님 이제부터 주워줘야 돼요. <laughs> 이제부터 선생님들 주워주셔야 돼요. 네, 우리 어르신들 안 가지러 와도 돼요. 우리 선생님들이 다 주워다 줄 거예요.
이렇게 해가 이렇게 해가 잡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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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 우리 선생님들이 여기 삐직삐직해서 어디로 갈지 몰라요. 예.
이렇게.
예, 오, 현우 어르신은. 예, 글자도 괜찮아요.
아니 그렇게 말고 어르신 요렇게 요래 요래 해봐봐 요래.
예. 예, 글자도 괜찮아. 선생님이 다 주워줄 거라.
누가 해봐봐 요래 요래 아니 앉아서 왜 서가지고
예, 예. 할 수 있는 만큼만 할 거예요. 할 수 있는 만큼만. 예, 할 수 있는 만큼만. 자, 이번에 이제 아니, 팔 아프지요? 예, 이제 왼손 할 거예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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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요렇게, 옳지. 요렇게, 옳지. 옳지. 오른손. 예, 어디 갔노, 어디 갔노, 공 어디 갔노? 예, 예.
아야. 요거
자, 공 잘 쳐다보면 할 수 있어. 예, 공 잘 쳐다보면 할 수 있어요. 예, 예. 자, 오늘은 저랑 이 공받기 하는 거 처음이죠?
예.
예, 처음은 잘 못해야 돼. 그죠? 예, 이제 처음에, 예, 이렇게 왔다 갔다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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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신성 어르신 한번
여기 여기.